안녕하세요. 저는 수면코칭 전문가 윤나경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5년간 수면교육과 코칭을 통해 많은 분들의 수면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가벼운 수면 문제부터 불면증으로 밤이 두렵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분들까지 다양한 사례를 만나왔는데요. 이런 분들에게 수면 보조 도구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이 스스로 잘 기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바로 수면 코칭 전문가가 돕는 부분이죠. 저에게 수면 교육과 코칭을 받으신 분들이 자주 말씀하시는데요. 수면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잠을 잘 자는 방법이 이렇게 쉬운 거였네요. 덕분에 정말 잘 잤어요, 선생님. 이런 말씀을 드릴 때마다 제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느꼈고 더 큰 사명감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정말 수면 코칭 전문가가 필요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주변을 잘 살펴보시면 수면 부족으로 피곤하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되실 거예요. 가까운 친구나 부모님께 요즘 잠은 잘 자? 라고 물어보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지 못하다고 대답할 거예요. 현대인들의 삶은 잠들기 어려운 일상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디톡스나 해독에 열중하는데요. 사실 우리 몸에 가장 좋은 해독제는 바로 수면이에요. 수면 중에는 다양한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뇌와 몸을 청소하고 에너지를 충전해주기 때문이죠. 저도 한때 수면 부족에 시달리다가 여러 가지 질병을 겪으면서 수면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어요. 그 이후로 수면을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수면 코칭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전문 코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 수면 코칭 전문가가 필요한 건 알겠어. 그런데 그게 직업이야? 네, 아직은 수면 코칭 전문가라는 용어가 다소 생소할 수 있어요. 혹시 sleeponomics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슬립과 economics라는 합성어로 수면 산업을 의미해요. 2019년 미국은 약 20조 원, 일본은 약 3조 원의 시장으로 성장했고 한국도 약 3조 원의 규모의 시장이 형성되었어요. 2026년에는 약 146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예전에 비해 많은 베개, 매트리스, 수면 영양제 등 수면 관련 제품 광고를 보셨을 텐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나도 베개를 바꿔볼까? 혹은 수면 영양제를 먹어볼까? 생각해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수면은 어느 하나만 바꾼다고 좋아지질 않아요. 그래서 베개 유목민, 침대 유목민이라는 말이 생겨난 거죠. 좋은 수면을 위해서는 이거 하나만 바꾸면 돼, 또는 이거 하나만 사면 돼가 아니라 수면 환경, 수면 위생, 생활 습관, 그리고 멘탈을 종합적으로 점검하고 개선해야 해요. 그런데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죠. 그래서 저는 수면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수면 코칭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어요. 수면을 제대로 배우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으신 분들, 전문적인 수면 솔루션을 제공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함께 새로운 직업도 창출하고 좋은 수면, 건강한 수면, 행복한 수면을 전하는 전문가가 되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진정성 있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